짜잔! 땅엔집 공인중개사 제갈용입니다. 저는 마전리에 와 있고요. 아, 이거 내가 봤을 때는 너무 이뻐. 끝났어. 제가 끝났다고 얘기하면은 왜 그런지 다 아실 거예요. 너무 예쁘게 해놔가지고, 아, 글쎄 뭐 손 뭐 댈 것이 없습니다. 요즘에 지구로 여기 백학 쪽으로 넘어가시고 바로 옆이 이 차선인데 바로 붙어 있으면 시끄러워요. 근데 딱 떨어져 있거든요. 그리고 전곡 방향으로 길로 이렇게 쫙 보면은 짜잔! 이 뭔데? 아, 물이 흐르잖아요. 물이. 아, 아 이렇게 돼 있는 데가 어디 있어요? 이렇게 물 흐르는 데 있어요? 자, 여기 이제 안으로 들어가면, 아, 이거 온도가 틀려 벌써. 이거 한 칠 도 차이는 나는 것 같아. 아, 이렇게 딱 얹어 가지고 안에 이거 다 신고하셨어요. 안에 정식 농막이에요. 가짜 아니야. 다 신고하셨대. 이렇게 안에 딱 돼 있는 거예요. 그리고 짜잔! 자네는 오늘 이렇게 뭐 흥분을 하나? 아, 이런 거 보여드리기가 이게 쉽지가 않아서. 여기 이제 화장실, 티비 다 주신대요. 그리고 여기 이제 부엌 겸 해가지고 이렇게 물도 다 나오고 가스 곤로도 돼 있고, 그 다음에 이거 이거 백오십만 원짜리 이거 이것도 주신대요. 세상에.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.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